기독교 신자들은 도덕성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예수의 가르침을 실천하기 위해 늘 철저하게 자기 검열을 했는데요.
어.
그중 하나가 사도 바울이 말했던 술에 취하지 말라 하는 거였죠. 만약 술에 취하면 혹독하게 비난을 받았고 또 다른 잘못을 저지르면 바로 출교당했습니다. 그러니까 대단히 금욕적이고 도덕적인 사람들이었어요.
로마는 너무 이제 개방적이고 자유롭고, 근데 기독교랑은 진짜 달라도 완전 완전 정반대였던 것 같아요, 정말.
정반대.
그래서 당시 로마인들이 기독교인들을 어떻게 불렀는지를 알면 갈등이 얼마나 심했는지 알 수가 있을 거예요. 대체 뭐라고 불렀을까요?
약간 정신이 이상한 사람들?
아예 다른 종족인 거지 그냥. 그들이 봤을 때.
상당히 정답에 가깝습니다.
외계인?
그 외계인과 또 상당히 정답에 가깝습니다.
문제예요, 선생님?
문제는 아닌데 그냥 대답을 들어보라네요.
아, 정답이 있어요, 선생님 여기에?
이단?
이단도 종교 내에 있는
제3의 종족이라고 그랬습니다.
제3의 종족.
제1의 종족은 로마인, 제2의 종족은 유대인, 제3의 종족은 기독교 신자들입니다.
아.
그러니까 1의 종족 자기들은 정상적인 사람, 2의 종족 유대인들은 약간 이상해.
약간 이상.
유대인 야훼를 섬긴다 그러면서 잘 어울리지도 않고 이상한 율법을 많이 지켜.
아.
근데 기독교는 도저히 우리가 같이 살 수 없는, 그들의 주장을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의미에서 제3의 종족이라고 불렀어요.
아.
그럴 수밖에 없지.
자, 그만큼 당시 기독교는 고대 세계의 가치관을 부정하고 모든 사람이 평등하고 존중받는 새로운 세계를 열려고 했던 거예요. 이 기독교 신자들이 새로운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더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더 세력이 커지면 커질수록 로마 제국의 기독교한 박해도 점점 커져갑니다.